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하는 것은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전해서 믿음을 세우고 어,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 여덟 가지를 올렸고, 신천지는 교회가 아닙니다. 공산주의, 여호와의 증인에게 묻는 팔 대 질문, 안식교인에게 묻는 십 대 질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스물한 가지 질문을 올렸습니다. 어, 성경 교재로는 내비게이터 입문편, 제가 쓴 제자반 성경 공부, 그리고 잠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을 중심으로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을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다 응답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여기에 무엇이든지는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을 갖추고서 무엇이든지 기도할 때에 응답받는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응답받지 못한 기도는 자기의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기도입니다. 야고보 사 장 삼 절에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우리의 정욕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입니다. 육신의 정욕은 식욕, 성욕, 안목의 정욕은 보이는 것을 다 가지려고 하는 물욕, 이생의 자랑은 명예욕, 권세욕을 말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을 보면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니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 마귀로부터 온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해도 죄 짓기 위해서, 자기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은 그랬어요. 내 원수의 생명 멸하는 것, 그런 것도 원하지 않냐고. 네가 하나님의 백성을 잘 재판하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는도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맞는 그런 어, 기도를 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는 죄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죄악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없어요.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에 보니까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그건 가증한 거란 말이에요. 이사야 일 장 십오 절 보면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 하나님 앞에서 어, 죄를 가지고 손에 피를 가지고 회개하지 않고 어, 손을 펼 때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고 많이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 스가랴 칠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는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자기 정욕을 위해서 쓰는 하는 기도 그거 받지 않습니다. 죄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가증한 기도 하나님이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기도를 응답하십니까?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살면서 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한 말은 말씀 안에 거하는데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거처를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또 내 마음에 담대함을 얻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면은 아, 마음에 담대하지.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내 자손을 축복할 것이다. 예, 기대가 생기지요. 예. 여러분, 기도할 때에 자신을 돌아보아서 마음에 꺼리낌이 있는가를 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꺼리끼는 것을 먼저 회개하고 그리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은 예물을 두고 가서 화해하고 와서 드리라 그랬어요. 그 맺힌 가운데서 예물을 드려도 아무런 소용이 없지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 그랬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뜻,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안 들어줄 리가 없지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면서 말씀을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어, 뜻에 맞는 기도를 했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소원을 주고 기도하게 하시요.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소원을 주고 기도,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은 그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죠. 제가 작년도 이천이십 년도 오월 이십팔일 날 저 청평에 있는 강남 금식기도원에 참석해서 은혜를 받는데, 그 밤 시간에 일산 행복한 교회 최명길 목사님이 와서 말씀을 전하면서 이런 간증을 했어요. 자신이 아는 노원교회 집사님이 계시는데 그 집사님 남편이 사업을 하다가 아이엠에프 때에 평생을 갚아도 갚지 못할 빚을 졌다는 것입니다. 평생을 갚아도 <clears throat> 갚지 못할 아마 수십억을 졌는가 봐요. 그래 이 남편이 낙심을 해서 부인 집사에게, 이 남편은 불신자지요. 이 돈은 평생을 갚아도 못 갚으니 우리 같이 자살해 죽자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부인 집사님이 어떻게 반응하겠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냥 죽읍시다 하겠죠. 그 죽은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이 집사님은 믿음의 사람. 단순히 말리는 정도가 아니라 이런 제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나와 나를 따라서 앞으로 일 년 동안 새벽 기도를 날마다 하나님께 드려보고 그래도 안 되면 같이 죽읍시다 했다는 거예요. 참 믿음의 사람이죠. 그래 일 년 동안 새벽 기도를 드려보고 같이 그래도 안 되면 같이 죽읍시다. 그러니까 남편이 그 말도 옳, 옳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새벽부터 남편이 새벽 기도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를 하는데 그 남편 마음속에 소원이 들리기를 <clears throat> 이 노원교회가 이렇게 헐었는데 하나님 나에게 축복 오셔서 복을 주시면 내가 단독으로 이 노원, 노원교회를 하나님께 지어드리겠습니다. 아, 그런 소원을 했다는 거예요. 그 소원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예. 아, 그래서 일 년쯤 다 끝나갈 즈음에 시내 나갔다가 대학 동창을 만났는데 그 대학 동창이 에, 영어 씨디, 영어 테이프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게 어떻겠느냐 사업 제안을 해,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것을 받아들여서 영어 테이프하고 영어 씨디를 만들어 판매했는데 아 이것이 대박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 앞에 서원한 대로 단독으로 근동원 교회를 지어드리고 거부가 됐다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받지 않는 기도, 정욕, 자기의 정욕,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 죄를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 하나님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즉시 응답해 주십니다. 여러분, 조선 어, 중기에 어, 양선의 시조 가운데 하늘이 높다 하되 아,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르리였구만 사람이 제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그러죠. 여러분, 그 문제를 바라보고 문제만 높다 하지 말고 작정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은요, 하나님께서 그 산을 옮기시고 그 산을 정복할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을 갖추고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즉시 응답해 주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